시 여름 합창소리. 이상근. 여름을 뒤흔드는 소프라노 매미소리. 아파트 숲속에서 귀를 간지럽힌다. 창틀에 붙은 실외기 큰 매미들. 위층부터 아래층까지 일렬종대로 줄을 서 한여름날 밤 며칠간을 지휘자도 없이 바리톤으로 합창을 불러대더니 갑자기 내린 소낙비 소리에 바리톤 큰 매미 소리 금방 멈춰 있네. 들판의 개구리 소리 듣고 싶고 그립다. 귀를 간지럽히는 개구리 소리 듣고 싶다. 나 어릴 때처럼 낮에는 매미 소리 듣고 밤에는 개구리 소리 듣고 잠들고 싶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